구독자 여러분, 허티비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10월 17일부터 19일 3일 동안 송도 컨벤시아에서 임영웅님의 인천 콘서트가 열립니다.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이 가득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콘서트가 열릴 송도 컨벤시아 현장에 잠시 왔습니다. 이곳은 허티비가 3년 만에 오는데요. 2022년 7월 달에 임영웅님 인천 콘서트 때 촬영을 했었는데요. 정말 마음이 뭉클하고 감회가 새롭네요. 인천 콘서트 일정은 10월 17일 금요일 오후 6시와 10월 18일 토요일 오후 5시, 10월 19일 일요일 오후 5시에 총 3일간 콘서트를 합니다. 티켓팅에 아쉽게 실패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개인 사정으로 오시기 어려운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해외에서 마음으로 응원하시는 팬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허티비가 이번 인천 콘서트 때 현장 분위기를 생생하게 담아 영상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송도 컨벤시아 주변에는 카페나 식당들도 있으니 콘서트 때는 미리 오셔서 식사도 하시고 팬분들과 이야기 나누시며 여유롭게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콘서트장에 오실 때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점이 주차와 대중교통 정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가용으로 오신다면 송도 컨벤시아 주차장이 가장 가깝습니다. 약 1200대까지 주차가 가능한데 콘서트 당일에는 빠르게 만차가 되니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송도 컨벤시아 주변에는 롯데마트 송도점 지하주차장과 센트럴파크 공원 주차장 등 이용 가능한 여러 주차장이 있습니다. 다만 공연 당일에는 교통 혼잡이 예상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인천 1호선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오실 수가 있는데요. 두 곳의 교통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천대 입구역을 이용하실 경우 도보로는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버스는 인천대 입구역 1번 출구에서 8번, 16번, 58번 버스를 타시면 송도 컨벤시아 정류장에서 하차하실 수 있습니다. 테크노파크역을 이용하실 경우 도보로는 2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버스를 이용하실 경우 테크노파크역 1번 출구에서 16-1번, 9번 버스를 타시면 송도 컨벤시아 정류장에서 하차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테크노파크역에는 임영웅님 전국 투어 콘서트 축하 영상 광고를 하고 있으니 여유있게 오셔서 사진도 찍으시고 즐기시다가 콘서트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임영웅님 인천 콘서트가 열릴 송도 컨벤시아 현장에 와서 주변 정보를 미리 전해드렸습니다. 허티비는 콘서트 당일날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와 감동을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천 콘서트장에서 뵙겠습니다.